가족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제가 마음이 <laughs> 많이 슬퍼집니다. 제 막내딸이 의대를 졸업해서 지금 현재 레지던트로 있는데 그동안 외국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빠하고 항상 멀리 떨어져서 살았죠. 그때만 해도 제가 왕성하게 활동하던 때입니다. 또 주말 같은 때는 몰라도 방학 때나 또 기회가 있으면은 식구들하고 같이 시간을 나누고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마침 얘는 외국에서 공부하느라고 아빠랑 그렇게 어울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대학생활, 의사생활을 할 때쯤 됐는데 아빠가 이런 병에 걸려서 제대로 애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걔는 항상 많은 불만이 있습니다. 특히 어렸을 때 그렇게 신앙이 좋던 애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많이 괴로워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가족들하고의 관계를 얘기할 때 항상 막내 생각이 납니다. 더군다나 저의 집사람은 십여 년 동안을 저를 옆에서 케어해 주느라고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은 많이 여유였지만 몸무게가 많이 나갈 땐 팔십 킬로그램까지 나갔던 사람입니다. 그러니 한번 넘어지면은 그 일으켜 세우는데 보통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제가 파킨슨 병이 걸린 이후 집에 돌아오면 평균 두 번 정도는 넘어집니다. 저 밖에서는 전혀 안 넘어지는데 집에 들어오면 이제 모든 게 릴렉스 되니까 그런 방어 기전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만 넘어지는데 집이라고는 나하고 집사람 두 사람 사는데 일으켜 줄 사람이 집사람밖에 더 있습니까? 우리들 속된 말로 마누라 골병 들게 만드는 병입니다. 그런데도 제 못난 성품은 그거를 고마워하고 미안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남편이 병들어서 옆에서 수석처럼 케어해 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러는 듯이 행동을 했고 전혀 고마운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환자가 갖고 있는 이기심이죠.
그나마 저희 딸들이 아빠에게 많은 충고를 했습니다. 그 아빠를 일으키고 세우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아냐고. 아빠는 그걸 왜 모르느냐. 엄마가 힘든 거를. 처음에는 그것도 모르고 지내다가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파킨슨 병이 걸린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십시오. 가족들의 슬픔과 가족들의 섭섭함, 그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표현을 못하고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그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도 행복한 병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가족분들에게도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환자들의 마음의 상처를 주지 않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파킨슨병 환자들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도파민은 즐거움의 호르몬입니다. 그 호르몬이 줄어들었으니 얼굴도 강직이 오고 몸도 강직이 옵니다. 그러면서 마음의 상처가 쉽게 오는 것이 파킨슨 환자들의 특징입니다. 내가 몇십 년을 당신을 위해서 고생했는데 당신이 왜 이런 식으로 나가느냐라고 얘기를 하면 이해는 하지만 심한 우울과 우울증에 빠지게 됩니다. 가능하면 서로가 상처를 주지 않도록, 특히 파킨슨 환자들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즐거움의 호르몬이 이미 소실되어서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 훨씬 작거나 아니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즐겁겠습니까? 그런데다가 가족들까지 오해를 하고 아니면은 이해를 못 해주면 그 삶은 너무나도 비참해지기 시작합니다. 가족과 파킨슨 환자의 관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로 잘 이루어져야 되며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끝으로 이 책을 쓰도록 계속 권유하고 책을 쓸 동안도 같이 옷자나 아니면 제가 나이 든 사람으로서 젊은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할 단어나 어떠한 문매, 문, 문자들을 교정해주고 적절히 배치해 주었던 저희 큰딸 소은이가 있습니다. 소은이에게도 많은 빚을 졌습니다. 정말 고맙고 큰 힘이 되었음을 이 자리를 통해서 말씀드립니다.